고난이 인생에 유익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는 신앙인의 이야기만은 아니죠. 삶은 적당량의 고통이 필요하다는 거 다 인정합니다. 아무런 스트레스 없이 행복할 수 없지요. 불협화음이라는 긴장이 있고 그것이 협화로 해결이 될 때 긴장과 이완이 반복되면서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살고자 하는 의지를 삶의 본능이라고 하고요. 긴장이 있어요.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그리고 이제 이 긴장이 풀려서 이제 이완이 되는 거를 죽음 본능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삶과 죽음 본능이 적절하게 이렇게 배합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갖출 것을 다 갖추고, 그리고 여러분 정말 지루해서 죽을 것 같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겠어요? 쾌락을 추구하고 죄를 짓는 것입니다. 행복은 완벽하게 모든 것을 다 갖춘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젊어서 고생은 돈 주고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바닥에 단단히 머물 수 있는 것이 <clears throat> 더 안전한 것이에요. 높은 곳에 올라가서 타락하지 않을 수 있는 인간은 없어요. 여러분, 월급을 한 달에 몇 억씩 한번 받아보세요. 한 달에 1,000만 원 가지고 살라고 해도 못 삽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에서요, 한 달에 100만 원을 가지고 100만 원 밑으로 사는 사람들이 800만 명이라 그래요. 800만 명. 이게 주님도 뭐라 그랬습니까? 상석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나이 들어서 추락하게 되면은 다시는 회복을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온실에서 자란 사람이 항상 작은 그런 문제 앞에서 좌절하게 됩니다. 단단한 사람으로, 그리고 겸손한 사람으로 교만할 수 있는 조건을 최대한 줄이면서 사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고난이 없으면 삶의 지평이 좁아지고 이해의 폭도 좁아지게 되는 거예요. 고난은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문제는 고난의 유익이 많다는 것을 알지만은 고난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돈 주고 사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고난을 늘 피해 다닙니다. 그 고난이 외부의 자극 때문이라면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도망가면 돼요. 싫은 사람 만나면 피하면 되고요. 돈이 부족하면 돈을 꿔서 해결하고, 그러다가 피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게 되면 카드 돌려막기 하다가 안 되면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만일 그 고난이 외부 자극이 아니라 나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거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마음 안에서 처리해야 되는데 이 마음 안에는 도망갈 곳이 없어요. 계속 밤낮으로 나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정신적인 그런 고통은 사실은 육체로 고문을 당하는 수준과 거의 같습니다. 고문이 심할 때는 차라리 빨리 죽여달라고 하잖아요. 정신적으로 이렇게 고통스러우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죠. 목사님들이 교회 건축을 하다가 병에 걸려 죽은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건축 시공자들이 돈만 받아먹고요, 다른 곳에 가서 공사하고 계속 공사를 미룹니다. 재판을 걸면 고소를 하면요, 재판장에 고소를 하면요, 누가 공사 안 해준다고 했냐, 내가 지금 사정이 이래서 내가 조금 미루어질 뿐이다고 하면서 1년, 2년 계속 미루는 거, 막 속이 문드러지다가 목사가 쓰러지는 거예요. 이게 절대 돈이 먼저 가면 안 돼. 사람들은 이제 돈을 먼저 받으면 그 돈을 다른 데 급한 데 써요. 그리고 마음이 바뀌어 버립니다. 이게 정신적 고통은 육체로 고문당하는 것과 거의 같은 수준이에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고통을 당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망상으로 도망가요. 왜 그래요? 고통의 문제는 존재의 문제예요. 존재의 문제는 뭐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가장 원초적인 문제. 이게 존재가 어렵다는 거예요. 숨을 쉬기가 어려워. 일어나서 걷는 것이 힘들어요. 그럼 이 사람은 도망을 가는 거예요. 죽음으로 도망가든지 망상으로 도망가든지. 이번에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니까 탄핵에 반대하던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면 이제는 대한민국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직도 이 사회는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되었다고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은 이제 대한민국은 끝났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대한민국이 끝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이 파국을 맞았던 거예요. 과거에. 지금이 아니라. 원래 파국이었는데 살기 위해서 무언가를 붙들었어요. 근데 그 붙은 것이 어떤 신화적인 인물이에요. 자기가 만든 거죠. 그것을 투사해서 바로 저 사람이야. 저 사람이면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우상을 붙든 거예요. 그게 뭐예요? 고난에서 도망가는 거예요. 이 사람 어떻게 평소에 야, 살아서 뭐하냐? 사는 게 무슨 재미가 있냐? 밥은 왜 먹냐? 이런 마음.
그래서 붙은 거예요. 근데 그 자기를 지탱해 줄 그 분이, 그 사람이 끝났거든요. 내가 살기 위해서 무언가를 붙들어야 되는데 망상을 붙들었다가 물거품처럼 꺼지니까, 그게 신기루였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원래가 자기가 파국적이었는데 대한민국이 끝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 자신이 파국을 맞은 사람은 무언가에 척 달라붙어서 그 신화적인 인물과 자신을 동등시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이 되고 그가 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어요. 그러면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면서 동시에 대한민국이 끝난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해요? 살기 위해서는 다시 신화적인 인물을 찾아야 돼요. 누군가 나타나겠죠. 그러면 그 사람한테 착 달라붙는 거. 왜 그래? 살아야 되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나의 이 연약한 부분을 무언가로 가려야 되니까 신화적인 인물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끝났다라고 하는 사람은 항상 그 마음속에 악마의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그 악마의 이미지와 싸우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서 싸우면 힘드니까 어떻게 그 악마의 이미지를 외부 대상에다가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악마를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여러분요 다 똑같아요. 영웅은 없어요. 악마도 없어요. 그건 신화에 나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나 다 죄를 짓고 실수하고 한계를 갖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간을 초인으로 생각하고 그곳에 숨어 있다는 게 얼마나 웃깁니까? 손바닥으로 눈을 가리고 자신을 가릴 수 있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요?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며칠 전에 권력의 중심에 있던 사람이 과거 자신의 비서에게 행한 그 준강간치사 고발당했어요. 그 증거가 나오니까요, 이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높은 곳에 올라갔는데 거기서 떨어지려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몇 년 전에는 서울의 그 고급 관리가 성추문 때문에 산에 올라가서 목을 매지 않았습니까? 이게 높이 올라간 사람은 추락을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요, 죽지 말고 벌을 받아야 됩니다. 왜 죽습니까? 자기보다 더 극심한 고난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건 너무나 사치한 죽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바닥에 있는 사람은 추락이라는 것이 없어요.
저 개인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하고 존경하지만 그 사람이 딱 잘못한 건 뭐냐? 자살한 거예요. 왜 자살합니까? 고난 가운데, 부조리 가운데, 고통 가운데서도 견디고 살아남아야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은요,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아요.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인간은 얼마나 허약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정신적으로 고통이 올 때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요, 충청 충남 도지사인가 하는 안 누구 있잖아요. 그 사람은 3년 감옥 살고 나와가지고서는 또 8,300만 원인가 얼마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어요. 근데 그 사람은 굉장히 멘탈이 강한 것 같아. 괜찮은 사람 같아. 안 죽어. 살아남습니다. 죄 지었으면 벌 받고 회개하고 살아야죠. 죽음으로도 망상으로도 도망가면 안 돼요. 왜 그래요? 바닥에 내려가야만 거기서 비로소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때문에 그래요. 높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은 자신의 추락에 절망하며 죽음으로 도망가고, 대중들은 어떻게 인간 신이 있다고 그러면서 망상으로 도망갑니다. 그게 신기루였고 망상이었다는 걸 알면은 이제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계속 또 다른 인간신을 찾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리스도가 나를 존재케 해주는 토대인데 예수를 버리게 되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인간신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몸으로 시작해서 몸을 쓰다가 몸에 한계가 오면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몸으로 경험한 것을 이렇게 정신화하는 것이 인생이고, 그것이 바로 노인의 지혜가 아닙니까? 인간의 마음이나 정신도 결국은 몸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신과학에서는 마음을 신체적 피부의 투사물이라고 그래요. 인간은 이 삶의 첫 시작을 어떻게 하는 거? 모든 것이 다 접촉으로 해요. 피부 접촉으로, 몸으로. 그래서 나는 내가 아는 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한 것에 의한 것이 나예요. 내 주변 환경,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만들어지거든요. 아, 난 이런 사람이구나. 난 이렇게 자라왔구나. 나는 몸이 약한 편이구나. 나는 강단이 있구나. 나는 100m를 몇 초에 뛰는 사람이구나. 경험해보고 아는 거예요. 내가 아는 나는 어느 정도까지 고난을 견딜 수 있구나.
그 이상을 넘어가면 내가 견디지를 못하는구나. 근데 안 움직이고 생각으로 하다 보면 자신을 과대평가합니다. 해보면 안 되는 거예요. 공이 오면은 헛발질하고요. 탁구공이 날라오면요 헛손질을 합니다. 여러분, 고난이나 고생은요 몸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으로 도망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은요 어떻게 해요? 잘 놀아야 돼요. 그래서 이 신앙이라는 것도 이 목회라는 것도 막 힘든 게 아니라 이게 몸으로 하는 건데 놀이에요. 놀이. 문화입니다. 문화. 몸으로. 그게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기도회 다 몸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입니다. 그래서 몸으로 하나님 만나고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그게 말씀을 들을 때 귀로만 듣거나 머리로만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모공까지 와가지고 전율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야, 그런 거구나. 그리고 배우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1952년에 페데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고통의 경험은 신체적인 거든 정신적인 거든 내 자신의 영역 안에 머물러야 된다. 들어와야 된다. 그 고통을 겪는 것은 뭐냐면 능동적인 기능의 표현이다. 그리고 고통을 유발하는 사건이 내 경계 안에서 받아들여지면서 그 고통의 강도가 야 이거 센데 약한데 견딜만한데 하는 게 이해되고 소진되고 소화되면서 내가 변형이 되고 성숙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랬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반대로 고통을 느끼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을 만들어낸 사건이 내 안에서 인내되고 극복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담겨지지 않고 내 경계만 건드리고, 그래서 그 고통이 반복적으로 동물처럼 내가 당하는 것처럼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고 그 고통의 몸의 경험이 정신화되지 못하고 신체 기억으로만 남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ADHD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야. 몸의 경험이 정신화되지 못하니까 막 사람이 분주해지고 고통을 당하기만 하니까 겪지 못하니까 그냥 막 몸만 분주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무능이라 그러는 거예요. 무능. 그 사람은 아무런 능력이 없어.
그게 욥기 4장에 보면은 고난당하는 욥에게 엘리바스가 찾아와서 뭐라고 그랬냐면, 너 한번 생각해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가 있냐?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냐? 내가 볼 때 너는 악을 밭갈고 독을 뿌렸어. 너는 너 죄지었지. 너 그래서 이 고난 받는 거잖아. 너 숨긴 죄 있지. 물론 잘못된 추론이지만 고통을 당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그 고통을 해석하고 싶은 거야. 이게 도대체 왜 이 사람은 이 고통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 사람도 뭐냐? 그 고통을 겪고 싶은 거야. 이게 뭐지? 이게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주님의 제자들이 나면서 소경된 자를 보고 주님께 물어요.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이 네 죄로 인한 겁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그래요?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고 해석해 줍니다. 그래서 고난을 정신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올라가려고만 해. 막 돈을 벌려고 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그리고 고통이 오면 그냥 당해요. 이게 왜 당하는지도 모르고 저 나쁜 놈 때문에 당한다 그러고, 그리고 나중에 막다른 골목에 이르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겪어요. 어떻게 겪느냐? 고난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끊임없이 찾는 거예요. 그게 고통을 겪어낼 때 그 고통이 감당할 만한 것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근데 당하기만 하면은 그 고통에서 아무런 미래를 찾지 못하고 결국은 죽음을 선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말씀 시편 119편 67절이거든요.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뭐예요? 주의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내가 그동안 귀가 먹었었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질 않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고함을 치고 있구나. 그러면서 그 몸에서 시작된 고통이 정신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C.S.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저울의 한쪽은 지상의 고난이 있고 반대편에는 천국의 기쁨이 이렇게 올려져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천국의 기쁨 때문에 겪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그 구조가 이 땅에서 일어나는 그 고난들을 쫙 열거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요, 너무나 힘드니까요, 하늘 커튼을 쫙 열고 하늘의 영광의 모습을 끊임없이 교대 교대로 보여줘. 이 땅의 고난, 하늘의 영광, 이 땅의 고난, 하늘의 영광. 그래서 너희가 당하는 그 고난은 당하는 것이 아니라 겪어야 되는 것이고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 땅에서 삶의 고난, 어려움을 겪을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끊임없이 말해요. 이 땅에서 잘 겪어내면 보상이 있고, 만약에 보상이 없다고 해도 하나님 나라에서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큰 위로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낯선 이국 땅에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고난을 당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요, 너 고난을 이겨내라, 고난과 싸워라 라고 하지 않고요, 창세기 25장 5절에 보면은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한번 셀 수 있나 보라. 그에게 이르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고 하면서 비전을 준 거예요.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내가 복이 되게 하겠다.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면 도전을 받고 부러워하는 그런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주겠다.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프면 어떻게 돼요? 아픈 곳에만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빨이 썩어서 거기 구멍이 나가지고 신경을 건드려 보세요. 잠도 못 자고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온 신경이 거기에 집중합니다. 이런 고통 속에서도 우리 어떻게 돼요? 이거는 영원히 치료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나 야, 이거 내가 치과에 가서 치료하면 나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치과에 가지 않습니까? 소망이 있기 때문에 신음하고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8절에 보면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희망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여러분요, 편하게 살기 위해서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삶에는 고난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느끼고 당하는 게 아니라 겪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누가복음 22장 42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아버지여, 22장 42절 못 찾았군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나이다 하면서 주님은 고난을 당한 것이 아니라 겪어내신 거예요. 그래서 고난의 경험을 통해서 겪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되고 십자가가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용서가 무엇인지, 대속이 무엇인지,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나의 나 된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였고 나의 성공의 원동력은 바로 그 고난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더 큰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항상 현재적이에요. 왜 그래요? 현실적으로, 현실에서 우리는 늘 영적 전투가 전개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늘 고난을 겪어내고 싸울 수 있는 힘을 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고난만 주는 게 아니에요. 그 고난이 끝난 후에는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반드시 주십니다. 자전거를 타보면요, 막 힘들게 올라가요. 헉헉거리고. 그리고 반드시 내리막이라는 보상이 있어요. 그때는 바람을 맞으면서 그냥 발도 안 돌리고 시원하게 즐기는 거예요. 고난이 끝나면, 그리고 이완이 되고 나서 다시 또 오르막이 있고. 그래서 삶은 뭐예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겪고 견디고 이기고 또 쉬고 또 겪고 이기고 견디고 쉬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시편 107편 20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당하지 않고 겪을 수 있는 거예요. 말씀과 함께. 누구는 고난을 더 받고 누구는 더 수월하고 그런 것은 없습니다. 사는 것이 고난이에요. 우리는 그 고난을 피하고 어떻게 더 편하게 살 것인가를 거기에 집중하지 않아요. 고난을 겪으면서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고난 없이 그냥 하나님 없이 무작정 올라가다가 여러분 추락하는 거 여러분 맨날 보잖아요.
서서히 단단하게 만들어지면서 길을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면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고, 그런 만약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시험이 오게 되면은 반드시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여러분, 고난 앞에 도망가거나 당하는 것이 아니라 겪어내면서 여러분 삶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는 감당할 시험만 주십니다. 직면하게 하시고 그 고난에 도망가지 않게 하시고 그 고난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메시지로 받으면서 당하는 것이 아니라 겪는 것으로 바꿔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